안녕하세요. 아트캐스터 로렌리입니다. 오늘은 상승가도를 달리고 있는 매우 핫한 동시대 작가 mickalene thomas 특별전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미컬린 토마스의 All About Love는 지금 LA 더 브로드 미술관에서 열리고 있는데요. 전시기간은 9월 29일까지이며 티켓 가격은 22달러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감상해 보실까요? All About Love 특별전에서는 미컬린 토마스가 20여 년 동안 작업해온 90여 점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라임스톤, 콜라주 기법을 활용한 혼합 매체 회화와 드로잉, 사진, 미디어 작품, 설치 작품을 다양하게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작품을 디스플레이한 방식도 매우 감각적이어서 신경을 많이 썼다는 것이 느껴졌는데요. 이 전시는 브로드와 런던의 헤이워드 갤러리가 공동 주최하였습니다. 미컬린 토마스는 흑인 여성이 대중문화와 대중매체에서 그리고 미술사에서 어떻게 보여지고 이해되고 있는지에 대해 질문하였습니다. All About Love, 사랑에 대한 모든 것. 이 전시는 미컬린 토마스의 시선으로 바라본 흑인 여성의 정체성을 대담하고 광범위한 버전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작가는 매력적인 아프리카계 미국인 여성 이미지를 아름다운 초상화로 표현하였습니다. 흑인 문화와 미술사를 접목시켜 미컬린 토마스만의 작품 세계를 구축하였는데요. 초기에는 사진을 활용한 콜라주 작업을 하였습니다. 미컬린 토마스의 작품은 흑인 여성의 아름다움을 새로운 시선으로 럭셔리하게 창조해 나간다는 점에서 콜렉터들로부터 인기가 많았고 미술계에서도 작품성을 높이 평가받고 있습니다. 미컬린 토마스의 작품 특징은 흑인 퀴어 페미니스트 관점을 통해 인종, 정치, 흑인 유명인의 문화, 흑인 여성의 sexuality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작품에서는 큐비즘과 표현주의, 추상, 팝아트 형식을 오가며 다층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미컬린 토마스는 1971년 뉴저지주 캠든에서 출생하였으며 2002년 예일대학교 예술대학에서 석사과정을 마쳤습니다. 커다란 스케일의 아크릴 회화에 라임스톤을 접목시킨 토마스의 작품은 여성성의 다양성과 복합성을 중층적으로 전달합니다. 작품에서 아름답고 자신만만한 표정의 흑인 여성들, 화려한 패션과 메이크업, 럭셔리한 의상을 입은 여성들을 묘사하였으며 이들은 흑인 여성의 주체성을 강조합니다. 미컬린 토마스의 작품 세계를 정리해보면 첫째, 흑인 여성의 정체성에 대한 탐구입니다. 미컬린 토마스의 작품에 등장하는 여성들은 아름답고 당당한 흑인 여성이며 자신이 여성임을 매우 행복해하고 만족하는 정서를 전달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sexuality와 욕망을 과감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토마스의 초기 작품에서는 어머니가 그녀의 뮤즈였는데요. 마야의 초상화 넘버 10은 아름답고 당당한 어머니가 모델입니다. 어머니가 굉장히 세련되고 아름다운 여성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토마스의 작품에 등장하는 관능적인 포즈를 취하고 성적인 매력을 어필하는 그들은 주저함이 없습니다. 자신의 욕망과 자신의 신체가 지닌 아름다움을 잘 인지하고 있고 도취적이기도 합니다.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 그들의 시선은 매우 당당합니다. 마치 나는 아름다운 여신이야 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토마스 이전에는 흑인 여성의 초상화를 섹시하고 아름답게 전면적으로 드러낸 작품은 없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나체로 휴식을 취하고 있거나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품위 있는 이미지는 드물었습니다. 노동자나 관리인의 이미지가 더 많았는데요. 토마스는 흑인 여성이 지닌 트라우마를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당기는 기쁨과 즐거움, 탁월함, 축제와 축복을 표현하는 이야기에 더욱 집중하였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흑인 여성이 사치롭고 호화스러운 생활을 하고 삶을 즐기는 위치에 있다고 해도 사회적으로 역사적으로 흑인 여성을 바라보는 시선이 바뀌지 않는 한 그것은 표면에 불과하다고 또 전했습니다. 흑인 여성의 정체성을 어필하는 것 그 자체가 무언가를 증명해내야 하는 것의 시도입니다. 지금 우리가 흑인 여성성을 재정의한다는 관점을 두고 이러한 작품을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 커뮤니티가 그만큼의 인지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것이라 할 수 있는데요. 작가가 진정으로 바라는 것은 여기서 더 나아가 더 높은 차원의 정신적인 유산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둘째는 역사적 맥락에서 아프리카계 미국인의 역사와 문화를 기념합니다. 그리고 서양 미술사와 회화에서 그려진 흑인 여성에 대한 재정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토마스는 미술사를 배우면서 매우 실망하였다고 말했는데요. 한마디로 흑인 여성은 아름답게 표현되지 않았습니다. 원시적으로 표현되거나 시녀이거나 뚱뚱한 몸과 가난한 여성을 연상시키는 여성들로 등장했던 것입니다. 토마스는 자신이 흑인 여성에 대해 느끼는 감정과 완전히 다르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1903년 듀보이스가 쓴 흑인 민중의 영혼에서 흑인의 영혼은 백인의 가치로 측정된다고 비판했습니다. 하지만 흑인들은 여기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흑인의 정체성과 문화를 꽃피웠던 할렘 르네상스로 나아가게 되는데요. 토마스의 작품도 할렘 르네상스가 추구했던 가치와 연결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1917년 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1920년대 아프리카계 미국인들 사이에 문화활동과 예술이 활발하게 꽃피던 시기를 할렘 르네상스라고 합니다. 뉴욕시의 할렘 지역이 흑인들의 메카로 발전되었는데요. 맨하튼 북부 지역 할렘은 1880년대 백인 상류층 지역이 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급속한 과잉 개발로 인해 빈 건물과 빈집이 속출하자 중산층 흑인들이 이 지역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시기 흑인 예술가들은 문학, 음악, 연극, 재즈 무대 공연 및 예술 분야에서 흑인 역사와 문화에 대한 긍지를 작품에서 구현하고자 했습니다. 흑인의 시각에서 평가하는 할렘 르네상스는 흑인 인텔리 계급의 형성으로 부를 축적하게 되었고 백인과 교류하게 됩니다. 그리고 흑인 사회 내부의 자의식이 성숙하게 되면서 흑인 지식인 공동체의 출현으로 할렘 르네상스가 발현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할렘 르네상스는 아프리카계 미국인 예술가들에게 황금시대를 열었고 흑인의 경험과 문화를 백인에게 전파했습니다. 아프리카계 미국인들에게 자결권과 자부심, 새로운 사회의식, 정치적 활동 참여 등 새로운 정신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이러한 정신은 1950년대와 1960년대 인권운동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토마스의 작품에서도 인권운동과 저항의식과 관련된 대형 회화를 보실 수 있습니다. 할렘 르네상스는 토마스 작품에서도 나타나는 레이어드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토마스의 작품은 흑인 여성에 대해 지니는 문화적 고정관념과 억압적인 내러티브에 저항합니다. 이는 포스트블랙, 포스트 페미니스트 운동과 맞물립니다. 포스트 블랙은 아프리카계 미국인 예술가들이 지니는 예술적 개념과 미학을 전달하기 위한 용어인데요. 탈인종적 입장이라기보다는 젠더와 성정치학을 포착합니다. 토마스는 흑인 여성의 정체성을 새로운 방식으로 조명하고자 하였습니다. 과도하게 집중된 이데올로기보다는 흑인 여성의 주체성을 다시 상상하고 퀴어 페미니스트가 바라보는 렌즈를 통해 여성을 상상합니다. 토마스는 흑인 여성은 이러이러하다라는 정해진 의미와 개념의 대상이 아니라 포괄적이고 다층적인 제스처를 추구하였습니다. 토마스의 대표 작품들 중에는 에드와르 마네, 앙리 마티스와 같은 19세기 프랑스 화가들의 유명한 작품에 등장하는 백인 여성들을 흑인 여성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 작품은 1863년 에드와르 마네가 그린 여성의 위치와 포즈를 참조해서 그렸습니다. 마네의 이 그림은 발표 당시에 센세이션을 불러일으켰던 작품인데요. 나체 여성을 포함한 이 그림은 당시의 미적 기준에 도전하는 것이었습니다. 나체는 신성한 존재로 이성화된 여신과 님프를 그릴 때 표현하는 아름다움의 기준이었는데요. 동시대 여성인 매춘부를 모델로 해서 그린 사실적인 누드는 불쾌감을 자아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잘 갖춰 입은 남성과 대조적으로 나체로 앉아있는 매춘부의 구성은 위선적인 부르주아 남성을 겨냥한 비판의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단순한 풍경화나 일상을 담은 그림이 아닌 사회적 메시지를 담고 있는 복합적인 작품입니다. 프랑스 부르주아 계급의 여유로운 삶을 상징하며 비도덕적인 일상에 대한 질문도 포함됩니다. 그리고 감상자는 나체의 여인이 자신을 응시하는 시선을 느끼게 됩니다. 또 풀밭 위의 점심 식사는 마네가 티치아노의 전원음악회와 라파엘의 파리스의 심판을 모티프로 하여 그린 것입니다. 여기에 토마스는 마네의 그림을 참조해서 새로운 버전을 탄생시켰습니다.
숲속이라는 배경 대신 모마 미술관의 조각 정원을 배경으로 삼았습니다. 마네의 그림에서 등장한 나체 대신에 토마스는 디자인이 풍부한 색상을 자랑하는 화려한 패턴의 의상을 입혔습니다. 토마스의 작품에서 보이는 의상과 헤어스타일은 1970년대 패션을 연상시키는데요. 실제로 토마스는 흑인 커뮤니티를 다룬 jet magazine에 등장했던 표지 모델들, 의상, 인테리어 등에서 영감을 받아 콜라주하였습니다. jet magazine은 어머니가 남긴 유산이자 토마스가 접했던 흑인 커뮤니티 대중문화이며 콜라주 작업을 탄생시킨 소스입니다. 그리고 반짝이고 빛나는 아프로 스타일의 머리로 치장한 흑인 여성 3명을 재배치시켰습니다. 이 여성들은 토마스의 친구들입니다. 높이가 10피트, 너비가 24피트에 달하는 이 커다란 회화는 의도적으로 크게 그려졌습니다. 큰 작품은 독보적이고 백인 남성이 지배했던 예술 공간에서 인지도를 높일 수 있고 시선을 끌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셋째는 미래에 물려줄 서사이자 사랑과 치유, 그리고 자기애의 표현입니다. 미칼린 토마스는 자신을 존중하는 자존감과 자기애를 활성화시켜줄 표현 방식으로 커다란 사이즈의 초상화를 선택했습니다. 여성과 자신을 자유롭게 해방시켜주기 위해 꽃과 화려한 패턴의 배경을 통해 관능미를 보여주었습니다. 여성이 자신의 성적 능력을 인식할 때 더 큰 힘과 카리스마를 지닙니다. 그것은 반드시 다른 사람의 쾌락에 관한 것이나 희생이 아닙니다. 자신의 신체에 대한 자기 감정을 이해하고 사랑하는 것에 대한 것일 때 더 큰 힘과 카리스마가 나타난다고 하였습니다. 토마스는 쾌락적이고 화려한 색채 속에서 시각적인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회화 속의 여성들은 자신을 사랑하는 자기애를 마음껏 발산하고 있습니다. 흑인 여성의 아픔을 드러내는 방식의 페미니즘도 공유하지만 토마스는 또 다른 시각으로서 여성 존재 그 자체로서 축제를 여는 경쾌하고 에너지 넘치는 정조를 전달합니다. 아름다움은 우리가 말하는 것과 달리 흑인 여성에게는 항상 논외의 요소였다고 말하는 토마스는 어머니, 친구, 연인, 협력자 등 자신이 바라보는 여성의 이미지를 1970년대 레트로 스타일로 자기 존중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여성들은 미화되고 대담하며 에로틱합니다. 토마스가 원하는 방식은 럭셔리하고 호화로운 뮤즈로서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불러냅니다. 이러한 작업으로부터 사람들은 아름다운 여신으로서 다가오는 흑인 여성과 새로운 서사로서 마주하게 됩니다. 저는 이번 전시를 통해 흑인 여성의 아름다움과 강한 에너지에 흠뻑 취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더 나아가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할 때 비로소 치유가 일어나며 비로소 자존감을 회복하게 되며 더 많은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몸소 체험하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매주 새로운 전시와 소식으로 우리 아트라버 구독자님을 찾아갑니다. 항상 댓글을 남겨주시는 정택님, 최고의 교양 채널이라 칭찬해주시는 구독자님들, 그리고 제 채널을 항상 아껴주시는 소중한 우리 구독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혼자 하는 채널은 외롭습니다. 소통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지금까지 아트캐스터 로렌리였습니다.